최근 금융당국의 가계대출 총량관리로 전 금융권에서 대출 축소가 확산되는 가운데 케이뱅크에서는 억대 대출이 가능해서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전 금융권에 걸친 대출 규제에서 케이뱅크만 예외가 되고 있는 건지 아니면 다른 이유가 있는 건지 취재기자 연결해서 들어보겠습니다. 이한승 기자.
네, 이한승입니다.
그럼 케이뱅크에서는 지금 얼마까지 대출을 해줍니까?
네, 케이뱅크는 직장인을 대상으로 하는 신용대출을 최저 연 2.84%의 금리로 2억 5천만 원까지 해줍니다. 케이뱅크도 넉넉한 한도를 강조하고 있고요. 또 마이너스 통장도 최저 연 3.34%의 금리로 1억 5천만 원까지 열어놨습니다. 최근 신용대출 한도를 연소득 이내로 줄이고 마이너스 통장 한도를 5천만 원까지로 조이는 금융권의 추세와는 전혀 다른 상황인 겁니다.
그러네요. 대세와는 반대로 갔는데 케이뱅크는 그럼 금융당국의 규제를 받지 않는 겁니까?
네, 아닙니다. 금융당국은 올해 가계부채 증가율을 5, 6% 수준으로 관리하겠다는 계획이고 여기에는 케이뱅크도 포함돼 있습니다. 하지만 케이뱅크는 다른 은행들보다 불리하다는 점을 이유로 들고 있는데요. 유상증자가 지연되면서 지난해 7월까지 대출이 전면 중단됐던 상황이어서 지난해 취급한 대출액 자체가 너무 작았다는 겁니다. 여기에 증가폭까지 제한이 된다면 올해 늘릴 수 있는 대출이 극도로 제한될 수밖에 없다는 얘기입니다. 케이뱅크는 다른 은행들처럼 대출 한도를 연소득 이내로 축소하는 방안을 도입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다만 시기를 정하진 않았다고 해서 케이뱅크에서 당분간 억대 대출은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SBSBiz 이한승입니다.